네, 텔포를 칠지 지금 쉬바나를 잡을지 고민인데, 쉬바나 앞에서 텔포를 쓰시면은 궁으로 뺏을 수가 있으니까. 네, 오케이. 싸울까? 자강두천 쉬바나와 문도의 세기의 대결. 어, 너 안 되는 것 같은데? 응, 안 돼. 어디 감히 쉬바나를 뺏어가. JINGREE LOL. 자, 안녕하세요. JINGREE LOL 채널의 쉬바나 했던 남자, 네, 징그리입니다. 어, 왜 문도를 하고 있냐면, 네, 쉬바나가 하도 유명해져 그런지 몰라도 뺏겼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룬이랑 이런 거 확인을 해보니까 죽무 쉬바나를 자기 스타일로 변형을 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점화를 들지 않고 점멸을 든 그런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문도 점화 없으면 못 잡아요. 네. 그런 것들, 그러니까 죽무 쉬바나에서 왜 굳이 초반에 힘든 거를 그 알면서도 왜 점화를 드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부족한 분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저에게서 쉬바나를 뺏어간 이, 이 쉬바나를, 네, 한번 철저하게 한번 발라버리는 어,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은 문도는 어, 참고로 점화가 들고 있고 점화 들고 있고 혹은 처형인의 대검, 거기에 몰락한 왕의 검 있으면 카운터를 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만약에 유튜브 영상 죽무 쉬바나를 보고선 쉬바나를 하고 있는 거라고 하면은 무조건 중무만 간단 말이에요. 즉 그 중무를 가는 사람을 카운터 치는 그 방법을 제가 한번 자근자근 씹어 먹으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라인을 빨리 밀어야 돼요. 자, 집 갔다 옵니까 설마? 그거 조금 맞았다고? 네. 자, 일단은 미니언 한 마리 놓쳤고요, 저쪽은. 자, 초반에는 쉬바나 상대로 라인 주도권을 가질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점멸을 들었다고 막 미친들이 들어와서 잡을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그건 또 아니에요. 점화를 들어야지 오히려 밀 수 있는 거야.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당기는 스타일인 거고. 자, 오히려 못 밀죠. 왜냐면은 일 대일로 싸우면은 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제가 정복자 문도를 가고 있기 때문이죠. 자, 정복자 문도도 피음량이 어마어마합니다. 문도 자체가 원래 피음량이 센데 정복자 문도는 더 세. 비슷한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되긴 하는데 이 롤 메타 자체가 지금은 약간 탱커 메타가 되고 있어요. 왜냐면은 가시갑옷의 네, 고통스러운 상처가 탱커들한테 상대 피음 메타를 카운터 칠 수 있는 아주 좋은 명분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죽무 쉬바나는 덤불조끼를 먼저 올리는 챔피언을 만나면은 네, 카운터를 당합니다.
그런데 쉬바나 상대로는 덤불조끼를 먼저 올리시면 안 돼요. 초반에는 죽무 쉬바나가 어떻게 딜링을 하고 어떻게 생존을 합니까? 예. 쿨감을 가가지고 이 데미지로 어떻게든 버틸려고 그러죠. 즉 초반 데미지는 에이디 데미지가 아니라 에이피 데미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아무리 평타를 친다고 할지언정 이거는 에이디가 아니라 에이피입니다. 초반에만요. 자, 일단 씨에스 먹기 굉장히 힘들어하죠. 진짜 힘들어요. 자, 그런 와중에 십구 대 십칠은 분명히 나쁘지 않은 네, 그런 카운터고, 그레이브즈가 지금 bottom 쪽에 가고 있죠. 이러면 어떻게 돼요? 네, 녹턴도 밑에 거를 먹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자, 그러니까 라인 쭉 밀고 저는 빠져나가도록 하죠. 일단은 쉬바나 무빙만 봐도 사실 이게 갱이 왔는지 안 왔는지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나오려고 하면은 빠져보세요. 그리고 와드 한번 박아보죠. 없나? 어, 온 것 같았는데. 자, 녹턴 먹고 있죠. 네. 이러면은 이때부터 이제 당겨 주셔야 돼요. 오히려 저 쉬바나 입장에서는 더 천천히 슬로우 푸시를 해야지 문도를 괴롭히고 육 레벨을 더 빨리 찍어가지고 궁을 박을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네, 이해도가 굉장히 부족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땐. 근데 뭐 어찌됐건 간에 뭐 내가 문도를 하건 내가 쉬바나를 하건 이놈의 티모는 우리 정글러는 top을 안 보준다. 네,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자, 왜 top을 안 봐줄까요? 네. 라인을 밀어도 안 봐주고 라인을 당겨도 안 봐주고 참 희한하단 말일세. 음. 자, 오케이. 쉬바나는 자꾸 어디 가는 거야? 아직도 그 백정 신세를 지금 면치 못했나? 자, 일단은 라인을 최대한 빨리 밀겠습니다.
First blood.
자, 오케이, good. 자, 와우. 뭐야? 어디 가서 뭐 먹고 왔나 본데? 자, 그 다음 템 일단 생각을 해볼게요. 음. 오, 집 못 가게? 야, 살아있네. 뭐 방송을 보고 있는 플레이 같은데요? 근데 꿀잼은 뭔지 아세요? 네, 방송 안 키고 녹방이죠. 네, 녹화를 하고 있는데 볼 리가 없지. 자, 일단은 쉬바나 육 렙 되면은 좀 힘들기 때문에 자, 바로 들어와야 하는데 안 들어오죠. 바로 들어와가 점화 걸고서 싸워야 하는데 못 들어오잖아. 왜냐면 점화가 아니니까. 자, 점멸 빼고. 점화였으면 죽었습니다. 근데 점화를 안 들었어. 아. 물론 상대가 점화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안 나갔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왜 상대가, 왜 쉬바나가 점화를 드는지 여러분께서 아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무조건 도박수처럼 한 방에 죽였어야 돼. 이거 지금 못 죽인 걸로 인해서 어떻게 snowballing, snowball이 굴려가는지 보시면은 되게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자, 오십 대 오십. 뭐 나쁘지 않죠. 쉬바나 입장에서는 씨에스 반반 먹었다라는 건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참고로 저는 문도를 이번 시즌에 한 두 판 했나? 네. 자, 아무튼 뭐 문도도 나쁜 챔피언은 아니에요. 요즘 메타가 네, 가시덤불, 덤불 조끼를 이제 기반으로 한 탱 메타니까 나쁘지 않고, 일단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쉬바나는 초반 딜이 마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도가 헤르메스라든지 아니면은 요런 식으로 망령의 두 권을 사오시면은 굉장히 딜을 넣기가 힘듭니다. 즉 원콤이 안 나. 근데 문도라는 챔피언 자체는 원콤을 못 내면은 피를 그대로 채워버리는 특성을 갖고 있는 시, 챔이기 때문에 쉬바나 상대로도 예전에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쉬바나들이 모랑을 가가지고 초반에 찍어 누르는 그런 플레이를 많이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뭐가 있어요? 템은 유동적으로 가야 하는데 한번 내가 중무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중무를 간다고. 왜? 오피 점 지지에 중무가 떠 있으니까. 자, 그게 굉장히 잘못됐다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장인들은 그 오피 점 지지에 나와 있는 그 정석 템트리대로 안 가요. 다 가는데 와드 그 이유가 있는 그런 플레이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 뭐야? 어딨어? 쉬바나? 아, bottom 같네요. 그러니까 이 쉬바나가 지금 bottom 로밍도 갈 정도로 그렇게 못하는 애는 아니라는 게 지금 이해는 되시죠? 오히려 징그리보다 잘해. 오히려 좋아. 자, 포탑 깔게요. 이게 물론 가주는 것도 좋지만 이게 포탑이 날아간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따라가가지고 따라갈 경우에는 누구 하나는 백 퍼센트 망합니다. 어, 그러니까 점멸을 저, 뭐 텔포를 너무 bottom에다 써줘야 한다라는 그런 강박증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어, JINGREE 패시브 효과 역시 문도에서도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궁쿨은 짧기 때문에 예, 자주 써주면 좋아요. 자, 어, 이거는 녹턴이 커버를 쳐주네. 잘하네.
자, 그리고 문도의 그 이에는요, 체력이 깎이면은 마저가 올라가는, 예, 그런 패시브가 달려있어요. 아, 마저가 올라가는 패시브가 달려있습니다. 깎일수록 올라가요. 자, 그 다음에는 덤불조끼, 그 다음에 체력 갑니다. 왜냐하면 지금 타이밍에는 어, 원래 지금 타이밍에 만약에 쉬바나가 잘 먹었으면 콜피드가 나와야 돼요. 근데 오히려 이 친구는 좀 굉장히 수비적으로 가네요. 내 생각에는 쉬바나가 덤불조끼가 아무리 문도라고 할지언정 갔어야 돼요. 문도도 피흡이 졸라 세단 말이에요. 괜히 쉬바나 처음 천가보 시작을 해가지고 네, 덤불조끼 먼저 올리는 게 아니에요. 피흡 때문에 그래요. 어우, 굉장히 세네. 자, 점화 있었으면 잡았겠죠. 점화를 안 드니까. 점화 드세요, 점화. 그리고 점화 든 쉬바나 상대로는 싸워주면 안 됩니다. 상대가 궁 키고 들어오면은 최선을 다해서 피해주시면 돼요. 궁 끝나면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자, 자, 좋죠? 요딴 식으로 네, 문도 플레이해주시면 되고, 궁은 또 돌아오고 있죠? 이거 쉬바나 어디 갔어? 자, 지금 상태면은 솔직히 말해서 뭐 쉬바나 문도, 오, 야, 얘 진짜 창의적인 플레이하네. 협곡. 야, 협곡을 먹을 생각을 하네. 야, 되게 아이디어다. 어차피 내가 포탑을 까이더라도 협곡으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인드인가요? 어, 집에 갈 거야? 집에 가도 돼. 야, 되게 괜찮네요 이거. 나도 한번 써봐야겠다 저건. 확실히 쉬바나 하는 사람들은 아이디어가 좋아. 머리도 좋고 다 잘생기고 키도 크고 다 키 한 백팔십 이상씩은 되잖아요. 그쵸? 아니면 죄송합니다. 뇌가 섹시한 사람들이 많이 하지 쉬바나. 졸라 창의적이죠. 자, 궁 써가지고 포탑을 조금 더 빠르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퍼는 삼십칠 초.
제압되었습니다.
아, 못 깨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자, 싸워주지 마세요. 와, 피했어? 자, 치감 때문에 뭐 엄청 아파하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버티면은 뭐 쉬바나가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와, 좀 맞추네. 살아있네.
자, 그리고 협곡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렇게 서 있으시다가, 어이구야. 자, 눈깔. 눈깔에 조지시면 됩니다. 이런 거 못 들어온다고. 근데 들어왔어도 좋았을 텐데. 아무튼 좀 쉽진 않습니다만. 네. 이젠 템이 완성이 되면은 이제 게임 끝. 이제 정령의 형상 먼저 갈 거예요. 정령의 형상 그리고 신발 한 다음에 bottom에 태줄게요. 야, 너무 빨리 죽었는데? 아, 이거 우리 까비 왔으면 되는데. 자, 그리고 지금 오니까 호응해보죠. 이거 망했는데? 자, Q 뒤지셨고 나이스. 좋아요. 자, 다 만회했죠? 이 정도면. 네, 전멸까지 뺐고. 그브가 지금 top 막고 있으니까, 야, 베인아 미드 가야지. 아, 이거 말을 해줘야 하는 거야? 미드 가야지. 그브가 저거 커버 쳐주고 있는데. 자, 아무튼 포탑 깰게요. 음, 문도가 포탑 깨는 것도 굉장히 셉니다. 이 같은 경우에 또 평캔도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밀지 않으면은 좀 불리해질 것 같아. 빨리 한번 밀어보죠. 약간 이거는 중미의 포예요. 예, 죽어도 밀어야 하는 포탑. 자, 자, 이거는 일 차 탑, 일 차 포탑을 줘도 손해는 아니잖아요. 네. 이거 용싸움까지 한번 각을 봐야 할 것 같아요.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읍시다. 자, 자, 안정적으로 먹어줬죠? 아. 자, 이제 집에 가서 이제 가시갑옷을 갈 건데, 어, 썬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문도가 갈 필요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은 해. 왜냐면은 이게 썬파가 씨씨기를 넣어서 터트려야지 되는데 문도는 안 터져요. 아, 제발. 야, 죽는 거 에바 아니냐? 아, 걔 에바. 뭐 잡는 거 가능해? 자, 일단은 탑포탑 이제 깰게요. 이제 문도랑 뭐 카사딘, 뭐 녹턴 세 명이 와도 안 돼요.
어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푸시. 자, 협곡 이제 좀 나오려고 하니까. 오, 뭐야? 야, 이거 들어온다고? 죽을라고? 자, 치감 때문에 지금 피 안 차는 거 보이시죠? 죽무가 있어도 피가 안 찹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할 거야. 어? 오히려 내가 차네.
처치했습니다.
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치감 감소를 네, 뺄라면은 정령 형상이 나와야 하는데 정령 형상 안 나오고 있죠. 오히려 내가 정령의 형상이야. 그러니까 엄청나게 카운터를 칠 수 있다라는 거지, 따지고 보면.
파괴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플레이해 주시면 돼요. 자, 굉장히 괜찮죠. 내가 봤을 때는 문도 상대로 만약에 하려면은 정령의 형상부터 찍어야 돼요. 그리고 위쪽으로 가시면 안 보이고요. 자, 잡아보죠. 어, warding 했고. 근데 나는 지금 한 삼 대 일에도 이길 것 같은데? 와줘보지? 이게 협곡이 은근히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정글러들 이놈의 새끼들이 진짜 협곡보다는 용을 더 중요시해. 용은 두 개 정도까지 줘도 돼. 라인 주도권이라는 것 자체는 포탑을 먼저 미는 주도권을 얘기를 하는 건데, 잠깐만요. 이거 미드 한번 싸워보죠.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좋아요. 약간 쉬바나가 진짜 합류를 안 한다 근데. 자, 궁 써주시고. 포탑 is nothing. 네. 포탑이 하나도 안 아프죠? 자, 협곡 풀고 이거는 그냥 제가 bottom 갈게요. 르블랑 안 가는 게 난데? 르블랑 순삭당할 수도 있습니다. 아, 물론 그거는 점화 있는 쉬바나인데.
파괴했습니다.
자, 궁을 어디로 튀려나? 와우, 끊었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게 바로 죽무 쉬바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따구로 하는 게 맞긴 한데, 아, 신발이 없어가지고 못 따라가겠다 이거. 아, 점멸 Q 까비. 아, 이거 못 잡네.
어, 오히려 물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쉬바나 엄청 훌륭한 미끼였고. 자, 다 죽이는가? 자, 다 죽이는가? 카사딘까지 다 죽이는가?
당했습니다.
까비. 야, 이거 다 죽으면 나도 같이 죽자. 응. 우물정모 가자. 네. 아쉽네요, 이건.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속의 장화. 요번에 이동 속도가 늘었죠? 그 다음에 워모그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게임 힘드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 지고 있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게 문도 플레이만 보면은 엄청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 지고 있었네. 아. 문도도 승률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은 템이 맞춰지면은 문도를 죽일 수가 없어. 예를 들어서 문도를 죽이려면은 카사딘은 모렐로를 뽑아야 하고, 상대 원딜은 처형인의 대검, 그리고 쉬바나도 처형인의 대검 정도는 나왔어야 돼요. 자, 타고 가죠. 와, 분신이었어? 나이스. 르블랑 아주 좋고요. 자, 되게 세죠, 문도. 자기 이름 많이 말하는 문도입니다. 용 먹어야 돼요. 자, 일단 용싸움까지 이제 합류를 할 건데, 용을 싸울 때도 어떻게 하셔야 하느냐. 쉬바나만 먼저 물어요. 특히 이제 중무 쉬바나는 이브레스가 강력한 것도 있긴 하지만, 네. 자, 물어줘요. 어찌됐건 간에 저한테 저 때리면은 치감이 들어가면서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예. 그쵸? 아무것도 못하죠? 네, 일선 진입한 쉬바나부터 노려주시면 됩니다.
적을 처
이렇게 만약에 내가 공략본을 올렸을 때 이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아마 쉬바나는 다시 탑에서 쫓겨나지 않을까. 예. 몰라서 그렇지 알게 되면은 이거 카운터 너무 심하게 맞더라고. 나 혼자 질 수는 없잖아. 같이 죽으십시다. 예. 아, 네, 공개하기 싫었는데 뭐 어떡하겠어. 문도 합시다 이제 앞으로. 예. 자, 그리고 이제 요런 상황들을 이제 극복을 해야지 또 새로운 쉬바나 메타도 나올 수 있는 거니까요. 예, 아무튼 중무 메타는 네, 덤불조끼에 혹은 가시갑옷에 카운터 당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먹어. 지금 워머그까지 한 백 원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학살 중
나이스. 이제 팀원들도 잘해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는 솔직히 문도 버스라고 합시다, 이거.
자, 이제 워머그를 키고서 이제 가시면 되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W를 그냥 켜두니까 마저가 무한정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백오십사. 그쵸? 그냥 W는 사실 지금 단계면은 사실 끌 필요가 없어요. 예. 자, 계속 푸시를 해줄게요. 쉬바나는 라인 밀고서 합류해가지고 뭔가 이득을 취하고 싶겠지만 그런 거 no no염. 네. 자, W 껐다 켰다 하는 거는 뭐 좋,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긴 한데 어찌됐건 간에 마저보다는 네, 체력과 그리고 방어력에 조금 더 집중하면 좋을 거다라는 그런 얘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방어력 마저 지금 올라가는 거 보세요. 이 패시브에 달려있는 겁니다. 스킬에도 이제 기본 효과라고 이제 달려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굳이 끌 일이 없다라고 하면은 안 끄는 게 정답이죠. 까비. 자, 그리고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도 워머그의 쿨이 돌아가면은 또 피가 차죠. 예. 그러니까 이게 W를 끌 일이 없어. W키는 그냥 어느 순간부터는 뽑아두셔도 무방하다. 네, 그런 생각. 자, 일단은 쉬바나는 지금 backdoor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backdoor라는 거는 유리한 사람이 하는 거지 불리한 사람이 하면은 그거는 시간 끌기, 질질 끌기, 구차한 변명입니다. 네, 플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되게 배고프다 근데. 자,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그냥 바론을 쳐도 될 것 같아요. 오, 나이스. 저걸 땡겼어. 자, 쉬바나 도망가야죠. 아, 쉬바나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아, 이 정신적인 타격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얼씨구 모함 게임 던지네. 자, 일단 궁 적절한 시기 때 써주고 카사딘 자르고 여기서 카이사 자르고, 네, 거기에다가 얘까지 자르면 트리플 킬이었는데 장난침? 와, 그거를 전매 괜히 썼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되고, 지금 문도를 죽일 수 있는 놈이 없네요. 그쵸? 몰락한 왕의 검 정도를 가는 애들이 있어야 하는데 모랑검을 가는 템트리가 일도 없죠. 녹턴이라도 모랑을 갔어야 돼. 근데 모랑을 갔을지언정 가시갑옷에 또 막혔을 거기 때문에, 야, 불치야 굉장히 좋긴 한데 굳이 그 앞에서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지금 집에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제가 텔포가 있으니까 top을 미는 게 오히려 용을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오히려 좋을 것 같은데? 자, 바론 버프여가지고 이거 누구 하나는 분명히 막으러 와야 합니다. 근데 내가 쉬바나 상대하면서 느낀 거지만 내가 쉬바나 할 때는 진짜 궁 게이지가 미친 듯이 안 찼는데 상대 쉬바나 보니까 궁이 진짜 빨리빨리 차네요. 자, 녹턴 또 궁 썼어요. 약간 녹턴이 되게 못하는 것 같아. 자, 텔포를 칠지 지금 쉬바나를 잡을지 고민인데 쉬바나 앞에서 텔포를 쓰시면은 궁으로 뺏을 수가 있으니까. 네, 오케이. 싸울까? 자강두천 쉬바나와 문도의 세기의 대결. 어, 너 안 되는 것 같은데? 응, 안 돼. 어디 감히 쉬바나를 뺏어가. 응, 넌 안 돼. 어, 카사딘. 어, 한번 해봐. 야, 너 좀 세다. 어, 센, 좀 세네. 미안. 음. 궁이 없으니까 안 되는구나. 어. 문도도 마냥 세지만은 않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가고일을 가줄게요. 가고일은 방어력과 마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문도한테도 좋은 템이기도 하죠. 어. 아무튼 지금 카사딘한테 져서 기분이 썩 좋진 않아요. 예. 그리고 가고일 패시브인가? 아무튼 뭐 그게 체력을 막 뻥튀기 해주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탱 하시는 분들한테는, 체력 올리는 사람한테는 되게 좋은 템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클릭을 해가지고 확인해보면 될 수 있는데 귀찮아요. 예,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뭐 그런 체력 올려주는 거 없더라도 예, 그냥 갔었을 거야. 자, 게임은 이제 끝나는 단계에 이르는 것 같아요. 어우, 속도 보소. 자, 여러분께서 만약에 죽무 쉬바나를 하다가 상대한테 뺏겼을 때, 네, 이렇게 문도로 카운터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쉽죠? 어우, 이거 문도도 굉장히 괜찮네. 여러분께서 호응 좋으면 좀 자주 올릴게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 자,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어? 내 개새끼야, 내 집 잘 지키고 내가 네 똥개가 될게.